어떤 담당자들은 어려워하고요. 어떤 담당자들은요, 날로 먹으려고 합니다. 전 되게 궁금해요. 그렇게 진행된 교육이 제대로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도대체 우리는 뭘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교육생들이 반응이 좋았다고 해서 교육이 잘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교육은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뭡니까? 저는요, 교육을 기획할 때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업교육을 통한 기업의 성장을 돕는 감컨설팅의 장철우 대표입니다. 교육 담당자들이 하는 직무의 꽃이 뭘까요? 바로 교육기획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어떤 담당자들은 너무 어려워하고요. 어떤 담당자들은요, 어, 솔직히 너무 쉽게 <laughs> 날로 먹으려고 합니다. 가끔씩 저한테 이렇게 전화를 오세요. 물론 친한 담당자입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죠. 어, 대표님, 요새 주로 뭐 해요? 어, 뭐 좋은 프로그램 없어요? 아, 대표님, 지난번에 게임을 했는데 너무 노는 것 같아서 불만이 좀 있었으니까 이번에는 좀 워크샵을 해볼까요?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을 하시죠. 그리고 교육 컨설팅 회사 몇 군데에 연락을 합니다. 어, 이번에 이박 삼 일 동안 어, 팀장 리더십 과정 진행할 건데 제안서 좀 써주세요. 그러면요, 교육 컨설팅 회사는요, 또 열심히 제안서를 씁니다. 전 되게 궁금해요. 그렇게 진행된 교육이 제대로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도대체 우리는 뭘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마 대다수의 교육 담당자님들이 느끼셨겠지만 그렇게 진행되는 교육의 대부분은 교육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뭘로 평가한다? 바로 만족도 조사로 평가를 합니다. 교육생들이 교육 끝날 때 강의가 어땠고 강사가 어땠고 교육 내용이 어땠고 이런 이제 설문 평가를 하잖아요. 그 점수를 가지고 교육이 잘 됐는지 잘못되었는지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과연 제대로 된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저는요, 교육을 기획할 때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데이터에 근거한 정확한 문제 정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기획이 뭐예요? 기획은요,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문제란 여러분이 잘 알겠지만 바람직한 현상과 현실 간의 차이를 말하는 거죠. 음, 신임 팀장 교육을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새롭게 우리 회사에 팀장님들이 되셨어요. 어, 뭐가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아, 뭐 팀원들과 소통이 안 된다? 업무 지시 방법을 아직 잘 모른다. 팀 평가 방법이라는 부분을 아직 배우질 못했다. 등등의 많은 문제가 있을 겁니다. 저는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내려야 되는데 그 정의는 가급적이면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부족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신임 팀장에 대한 인터뷰도 좋고요. 설문조사도 괜찮습니다. 본인들이 현재 좀 직무를 해보니까 가장 아쉽고 어렵다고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라는 걸 구체적으로 받아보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현재 신임 팀장의 팀원들의 인터뷰나 상급자인 본부장의 설문도 괜찮습니다. 뭐가 가장 부족하다고 생각하는지라는 역량을 구체적으로 뽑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좀 전략적 관점으로 미래에 대한 준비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큰 문제는 없는데 회사의 이후 전체적인 전략을 보면서 뭐 이런 거죠. 내년부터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전체 서비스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데 뭐 아직까지 에이아이에 대한 지식이나 개념이 없는 뭐 팀장들이 있다. 또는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해외 시장 진출이 예상되는데 글로벌 시대에 필요한 전반적인 교육 니즈를 살펴보고 이에 대응하는 방식의 교육도 필요하겠죠. 정확하게 뭐가 문제인지를 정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교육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었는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지표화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육 무용론을 주장하십니다. 아, 그까지 교육 받아봐야 뭐 특별히 나아지는 것도 없잖아. 야, 바빠 죽겠는데 왜 현장 사람들 오라가라고 난리야. 뭐 이런 교육생들 많이 경험해 보셨죠. 사실 교육을 하다 보면 교육생들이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본인의 업무가 바쁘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들의 역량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하라고 부르는데 마치 교육 담당 부서를 위해서 본인이 희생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그런 교육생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또는요, 교육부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어, 여러분의 상사들, 이런 분들은요, 야, 이거 너무 돈만 많이 쓰는 소비 아니냐라는 비판도 하시죠. 그래서 회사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줄이는 것이 바로 교육비이기도 합니다. 그 가장 큰 이유를 보면은요, 이 교육으로 인한 효과가 정확하게 어땠는지, 즉 명확한 알오아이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설정했잖아요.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아, 우리 팀장들은 소통이 문제야. 그래서 소통 교육을 해야 돼. 우리 팀장들은 갈등 관리가 문제야. 그래서 뭐 엠비티아이라도 배워야 돼. 우리 팀장들은 성과평가가 문제야. 그래서 케이피아이 측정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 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도대체 교육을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었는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는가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 담당자분들에게 늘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객관적인 지수를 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교육에는 마땅한 지수가 없습니다. 그 지수라는 것이 주로 교육 이후 설문을 통해서 만족도 조사, 이게 대부분이죠.
그런데 만족도 조사라는 것은 교육에 대한 교육생들의 단순한 반응 평가인 경우가 많습니다. 교육생들이 반응이 좋았다고 해서 교육이 잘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교육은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뭡니까? 애초에 기획 단계에서 세웠던 목표가 달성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교육 담당자님들이 잘 알아야 될 것이 바로 뭐냐면 지수 개발입니다. 기획력 교육을 한다면 기획력에 관련된 지수, 현재에 대한 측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교육이 끝나면 그 지수가 어느 정도 변화되었는가라는 그런 측정을 해야 됩니다. 아, 이 교육을 통해서 어떤 성과가 있었는구나 라는 것들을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사전에 교육 목표를 정할 때 반드시 교육 이후에 지수를 통해서 어떤 것이 달라졌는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지식에 대한 교육이라면 아마 사전 사후 테스트를 통해서 향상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방법일 수 있고요. 아니면 자가 진단, 즉 교육 이후에 앞으로 현업에 어떻게 적용되었는가를 대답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아, 뭐 지수를 지표화한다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뭐 가볍게 단순 사전 진단이나 사후 진단을 통해서 그 갭으로 교육 이후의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두 가지를 모든 교육 주체와 교육을 계획할 단계부터 마무리될 때까지 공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육을 하다 보면 교육 목표가 뭔지 교육생도 참여 강사도 어떤 경우는 담당자도 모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교육은 기획력 역량이 자기평가의 애초 교육 전 사 점 삼이던 지수가 교육을 통해서 사 점 칠 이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이 지수에 대한 목표를 모든 교육 참가자, 강사, 그리고 당신의 교육을 결정하는 결재권자의 상급자 모두 공유해서 알려야 됩니다. 그래야 교육 내용이 이 목표 달성을 위해 하나의 초점으로 맞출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구체적인 알에프피 작성은 물론이고요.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 교육 컨설팅 회사 그리고 교육에 참여하는 강사, 혼연일체가 돼서 목표 달성을 위해 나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은요, 교육기획을 말할 때 반드시 염두에 둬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 구체적인 근거가 있는 문제를 정의하자.
둘, 문제가 해결됐는가에 대해서 정확한 데이터 지수화를 통해 증명하자. 셋, 위 두 가지를 모든 교육에 참여하는 주체가 항상 공유해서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협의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염두에 둬도요. 뭐 좋은 거 뭐 없어요? 아, 뭐 좀 괜찮은 프로그램 있나요? 라는 교육 담당자의 생각 없는 질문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